오늘은 이월 마지막 주일이자 또 이번 주 수요일은 삼일절 기념일이기도 하지만 교회력으로는 사순절이 시작되는 재의 수요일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음, 삼일절 구십팔 주년 기념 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교우들의 믿음의 흔적이 남아있고 또 독립운동의 근거지였던 이곳 샌프란시스코에서 또 우리 상하한국인연합감리교회에서 삼일절 기념 예배를 드리는 것이 감회가 새롭습니다. 또한 오늘은 우리 교회가 처음으로 지키는 속회 주일이기도 합니다. 예배가 간단히 마쳐지면 각 속회별로 나눠드린 장소로 가셔서 좋은 교제와 말씀을 나눈 후에 친교실로 열두 시 반까지 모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모임이 아주 은혜롭고 감격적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자주 아마 모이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소그룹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로 나아갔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첫 시도를 우리가 오늘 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삼일절을 생각하면서 암울했던 시기에 우리 선조들의 믿음의 표현으로 희망과 꿈을 노래한 그러한 한 편을 소개해드립니다. 홍난파 작곡, 김영준 작사한 봉선화가 있습니다. 처음 시작은 물 밑에 선 봉선화야 네 모양이 처량하다. 삼 절 맨 마지막 절은 화창스런 봄바람에 환생키를 바라노라. 고향의 봄과 함께 봉선화는 봄을 노래한 일제강점기에 항일의 마음을 일깨우는 노래로 우리의 심금을 울리고 아직도 불려지고 있는 노래입니다. 나라 잃은 슬픔을 동요로 노래로 담아서 또 빼어난 멜로디에 담아낸 명곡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난파는 난이 핀 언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본에 유학 건네고 아름다운 이 멜로디를 보급하기를 원했고 항일 정신을 담아서 노래를 실었습니다. 그러나 난파의 인생은 비극적이었습니다. 이토록 깊은 항일 노래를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대표적인 친일 예술가로 한 사람, 친일가, 친일 예술가의 한 사람으로 인생을 마쳤기 때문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살아갔던 우리의 선조들은 계절이 오고 봄이 와도 봄이라 말할 수 없는 암흑의 시기를 살아갔습니다. 아마, 어, 춘래 불사춘, 봄이 왔어도 봄이 아니구나 하는 그런 식구가 생각나게 하는 시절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중국 한나라의 국력이 약해지자 오랑캐 정도로 여겼던 흉노족에게 침, 침탈을 당하게 되지요. 흉노족은 조공을 바치라고 얘기하다가 나중에는 후궁까지 바치라고 이렇게 요구를 해옵니다. 그래서 이 한나라 왕은 가장 미녀였던 왕소군이라고 하는 후궁에게 후궁을 이제 보내는데, 이 왕소군이 가면서 한 말이 음, 춘래불사춘이라는 아, 식구를 남기게 됩니다. 봄이 왔어도 봄이 아니구나 하는 말입니다. 요즘 우리가 봄을 앞두고 있습니다. 생명의 기운이 약동하는 계절이 성큼 다가왔지만 사람들이 봄이 오는지 어, 느끼지 못하고 우리가 마음의 얼음장처럼 녹을 줄 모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국 사회만 봐도 더욱 긴장되어가고 갈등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민자의 나라에서 이민자들을 규제하고 추방하는 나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떠나온 조국도 어떻게 앞길을 가름할 수 없는 정말 혼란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요즘 국제적으로 많이 어, 문제가 되고 있는 북한의 소행은 이를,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긴장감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세계 정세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 교회는, 이민교회는 어떠한가 생각해보면 더 이상 이민이 오지 않는 이 미국에 어, 이 적응해 나가고 성장을 해나가는 이민교회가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현상 유지만 해도 부흥이라 이런 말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암울하고 어려운 시대는 늘 존재했지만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런 상황을 뛰어넘는 희망의 노래를 불러야 할 때입니다. 꿈을 꿀 수 있을 때 꾸는 것은 무슨 진정한 꿈이 되겠습니까? 실, 어, 할 수 있는 것을 바라고 노력하는 것이 무슨 감동이 있겠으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실망하고 포기하고 좌절하면 우리의 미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려울수록 희망을 얘기해야 하고 힘들수록 희망을 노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미래가 펼쳐지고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을 위해서 희망을 노래해야 하며 세계 평화공전을 위해서 희망을 노래해야 하며 남북의 통일과 또 국제정세를 위해서 노래해야 하며 또 하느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의 증인의 노래를 계속 불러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희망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여호수아서에서 그 교훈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우리 옛말에 산 넘어 산, 첩첩산중, 갈수록 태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갈수록 더 어려움이 증가된다는 말입니다.
애굽의 압제에서 출애굽해서 탈출하여서 광야 생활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거기에는 가나안이 빈 땅이 아니었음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건너와 보니 일곱 족속이 이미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는 강대국이 형성되어 진치고 살고 있었습니다. 여리고성은 가나안 땅의 입구에 있었기 때문에 그걸 건너지 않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뛰어넘지 않고는 약속의 땅을 차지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인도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묵상하고 그들이 결정한 것을 우리가 묵상해 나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은 입구에 있었지만 세계적으로 가장 오래됐고 가장 견고하며 가장 높았던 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은 두 개의 성으로 되어 있는데 외성은 일 점 팔 미터, 차가 지나갈 수 있는 거리에 완벽한 성 구조물을 가지고 있었고, 내벽은 그보다 넓은 사 점 사 내지 오 미터가 되는 두 차선이 건널 만한 그러한 견고한 성으로 구성되어 있고 높이는 구 미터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약 사 층 건물의 높이였습니다. 그 당시 얼마나 견고한 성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불가능해 보이는 여리고성을 어떻게 점령해 나갔습니까? 여리고성 점령은 육 장에 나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 장과 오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까지 그들이 한 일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다섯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진을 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길갈은 맷돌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다른 말로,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갈아엎는다, 새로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거기에서 진을 치고 진영을 새로 정비하였습니다. 진을 쳤다는 것은 조직을 재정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새 마음으로 출발하고자 그들이 결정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증표로 열두 지파에게 돌을 하나씩 가지고 와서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오 장에서는 그들이 또다시 이 애굽, 출애굽할 때 일 세들 이외에는 광야에서 할례를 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할례산에 모여서 이 세들에게 할례를 행하는 그런 할례 의식을 행했습니다. 결연한 마음과 하나님 앞에서의 결단의 모습을 그들이 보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 장 십 절 말씀에는 어, 유일하게 어, 시내산 안에서 지켰던 유월절기를 다시 여리고성 앞에서 그달 십사 일에 지키게 되었고, 그리고 그 땅의 소산물, 그 땅에서 난 곡식과 채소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지금까지 먹어왔던 만나와 메추라기가 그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에 다해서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고자 결연한 의지를 가졌던 것입니다.
이제 그들이 나간 것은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그 이후를 이미 생각해낸 것입니다. 길갈에서 재정비가 없었다면, 열두 기념비가 없었다면, 할례가 없었다면, 그 땅의 소산물을 먹지 않고 만나를 먹었다면 여리고성을 점령했어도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리고성과 같이 완강하고 강력했던 일본 제국이 무너졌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 광복이 된 지 칠십이 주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해방이 있기 이전에 이십육 년 전에 일어났던 삼일절 운동을 우리가 한번 묵상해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일본이 패망한 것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탄이 투하, 투하됐기 때문에 멸망당한 것이라고, 항복한 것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그렇게 역사에 한 획을 그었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이 주관하신 일입니다. 그 이전에 우리가 준비한 민족의 혼들이 있습니다. 미국, 아, 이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준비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 해방 이후에 대한민국을 수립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은 두 젊은, 어, 이 젊은 나이에 요절한 두 독립운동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들은 모두가 밀서를 가지고 있었고 독립운동을 하였던 인물들입니다. 천구백십팔 년 일월 십팔 일, 일월 팔일에 이제 이 차, 일 차 세계대전이 이제 종결 지점으로 와게 되어서 파리 강화조약이 맺어지게 되는데, 거기에 윌슨 대통령이 열네 개 조항을 전후 처리 문제로 하다가 한 가지 나온 것이 민족 자결주의입니다. 그 민족의 운명은 그 민족 스스로 결정하도록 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먼저 제일 먼저 움직인 것은 제일 유학생, 동포 유학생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최팔룡이라고 하는 아, 유학생은 윌슨 자결론을 내세워 우리가 지금이 광복을 부르짖을 때이다 라고 해서 이팔 독립선언을 기획해 나가게 되고, 그 중심 인물이 송계백이라고 하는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이분이 송계백 선생님이고, 다음 사진은 이팔 독립선언의 주역들인 아, 유학생들의 모습이고, 원한이 송, 송계백 선생님입니다. 이 독립운동을 주장하기 이전에 세계의 많은 자결주의 운동을 펼쳐지게 되는데요. 우리 교회도 천구백십팔 년 십이월 십이일 발로 보도가 된 것이 있는데, 이런 보도가 샌프란시스코에도 나오게 됩니다. 미국에 있는 한국인들은 한국인들의 독립운동에 대한 미국의 원조를 요청하는 청원서를 미국 정부에 제출하였다. 국무성은 이 청원서를 상원 외교위원회에 문의하였다. 이와 유사한 보고서가 동경 외무성에도 역시 도착하였다.
송계백 그 선생은 이팔 독립선언 초안을 가지고 일월 중순에, 천구백십구 년 일월 중순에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비단에 쓴 독립선언서 초안을 사각모 안에다가 숨겨서 와서 그가 다녔던 중앙보고, 중앙고보 학교의 숙직실로 찾아가게 되었고, 그것을, 어, 이 교장인 송준에게 전달했고, 송준우는 음, 친구인 최남선에게, 그리고 은사인 최린에게, 그리고 손병희 지도자에게 그것을 보여줘서 젊은이들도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우리도 해나갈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최린이 나중에 변절하지만 아, 기독교와 불교계를 담당하고 손병희가 천도교를 담당하게 되어서 삼십삼 인이 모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삼일 만세운동도 처음에는 고종 인산일인 삼월 삼일에 열려고 했다가 인산일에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하는 천도교 열다섯 명의 반대에 부딪혀서 삼월 이일로 결정하게 되는데, 삼월 이일은 열여섯 명의 기독교인들이 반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날이 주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월 일일 날 거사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음, 거기에 파고다 공원에 가려고 했으나 사람이 너무 많이 모여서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태화관으로 삼십삼 인 옮겨서 독립선언서 낭독하게 되지요. 태화관에 옮겼을 때 파고다 공원에서 누군가 젊은 학생이 외쳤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품으로 가지고 있던 그 태극기를 꺼내서 외친 것이 만세 운동의 시작이 된 것입니다. 송계백 선생은 이월 팔일 날 독립선언서, 어, 이팔 독립선언서 이후에 체포되어서 이십 년 옥중에서 스물네 살의 젊은 나이에 요절하고 맙니다. 육십이 년도에 그에게 건국훈장과 독립훈장이, 독립장이 추서되었습니다. 여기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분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어, 오기린 목사님이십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의 밀서를 가지고 어, 그, 그 당시에 동우회라고 하는 조직을 통해서 천구백십삼 년에 미국 이곳에서 흥사단이 조직이 되는데, 한국 지부에 있을 때 우리의 송종열 목사님과 오기린 목사님이 이 평양지방의 동우회 또는 흥사단 멤버로 활동하고 계셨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밀서를 가지고 이, 어, 오기린, 어, 목사님은 그것을 다 암기하고 그 다음에, 어, 이 동우회 조직원들에게 전달하여서 그 당시에 안창호 아니면 이광수, 조병우, 홍난파 백팔십일 명의 명망가들이 일본에 의해서 검거작전이 되는데 그 이 밀서 때문에 많은 희생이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역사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그 밀서를 가지고 있던 분입니다. 안창호 선생님은 이런 흥사단 사건 또는, 음, 이 동우회 사건으로 말미암아 삼십육 년도 유월에 흥산 사건이 일어났는데 삼십팔 년 삼월 십일 날 이 병이 악화되어서 서거하게 됩니다. 그의 부인이었던 오복률 장로님, 여러분 이십삼 년 만에 만나게 되시지요. 우리 교회에서 일생을 보내신 아, 스물일곱 살에, 스물네 살에 과부가 되셔서 평생을 살아가신 분이십니다. 그 다음 그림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 잘 아시는 그분의 아드님이시지요. 여기 오인근 권사님이 저기 앉아 계십니다. 잠깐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밀서의 제목은 이것입니다. 거짓 세상을 뒤집어 참 세상을 만들자. 제가 그 요약을, 그 편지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 그 다음 편지가 밀서와 함께 들어가 있던 사진입니다. 맨 앞에 에, 있는 분이 어, 송정률 목사님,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이셨고, 그 옆에 왼쪽에 있는 분이 오기린 목사님, 오른쪽에 키 작은 분이 송인율 장로님, 그 뒤에 서신 분이 송명률 장로님, 그 맨 왼쪽에 뒷줄 왼쪽은 동서, 이름은 알려지지 않은 그런 인물입니다. 이천오 년 삼월 일일, 이일, 어, 삼일 십일자 한국일보 샌프란시스코 신문에 기재가 된 내용들을 요약해보면 그 밀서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우리의 불쌍한 민족을 건지기 위하여 방침을 세우고 책임을 지신 이상 그 책임을 이행하려면 첫째 조건은 열성적인 정신입니다. 여러분이 입회하실 때 금전과 시간과 재능과 정력과 목숨과 모든 것을 바치노라 하는 말씀하신 그것이라고 상기했습니다. 또 열성적 정신을 발휘하여 우리를 본받아 일어나는 사람이 많게 하여야 하겠다. 각자 직분을 분명히 알고 이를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 작은 일이 모여 큰 일이 되는 만큼 작은 일을 업수여기지 말 것. 값있는 나무일수록 더디게 자라므로 성공이 더디다고 퇴축하거나 주저하지 말 것. 주위 사람들에게 겸손하고 친애하게 대하며 정의돈수, 사랑을 바탕으로 한 수양을 실천 궁행할 것. 참을 이루기 위해 비상한 노력을 할 것 등 중심 실천 덕목 다섯 개를 기록하고 있고요. 참 세상을 만들려면 우리 단체, 동호회를 지칭한 듯합니다. 그 참단체가 되어야 하며 우리 단체가 참단체가 되게 하려면 우리 각 개인이 참사랑이, 참사람이 되어야 하고, 참사람이 되는 것은 자, 자, 자선이 아니라 나와 사회에 무궁한 행복을 주는 것이라고 이 참의 실행을 역설한 것입니다. 오기리 목사님은 십 대 후반에 협성신학교, 전 감교, 현 감교신학대학교를 졸업하시고 그 다음에 도산사상에 심취되어서 어, 그는, 음, 그 고향 땅으로 내려가서, 어, 복음을 전하는 목회의 길을 가게 됩니다. 거기에서 우리 송정열 목사님, 그 당시 흥사단 멤버였던 송정열 목사님을 만나서 그 사상을 키우게 되고, 그 다음에 서울 등지에서 목회 활동을 하여서 공부를 계속하라고 한 권유를 뿌리치고 그곳에 가서 농촌 봉사 계몽 활동을 해나갔다고 하는 것으로, 어, 나아가게 됩니다. 이 대동군으로 가게 되는데요. 그런 대동군 안에서도 더 시골로 면 단위로 내려가서 몇 개월씩 있다가 돌아와서 이렇게 하긴 하곤 하였습니다. 도산 선생의 고향에서 활동하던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한반도를 휩쓴 장티푸스에 걸려서 천구백사십 년도에 이 스물일곱 살의 일기로 요절하게 되었습니다. 아, 오복률 장로님께서는 늘 말씀하시되 아드님 권사님에게 네 어머, 네 아버지는 장질부사, 장티푸스가 아니었더라도 일본 경찰 때문에 몇 년 못 살고 해방을 못 보고 돌아가셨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하였습니다. 그 당시 젊은 헌신자들은 다 채영신과 같이 농촌 계몽활동, 어, 사상에 어, 투철하게 헌신한 것이었습니다. 송계백 선생님과 다르게 같은 밀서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건국훈장, 독립장을 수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그것을 위한 일이 아니었기에 그분의 삶은 가치가 있고 우리의 심금을 울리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역사적인 자료를, 사료를 찾아보니까 아, 북한교회 연구원장 유관지 박사가 북한 옛교회들 이야기라고 하면서 북한이 이 장로교 지역이라 감리교가 힘들었는데요. 대동군의 감리교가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서부연에서 처음 시작하게 몇 교회 안 되는 교회가 시작되게 되는데 그 교회 칠산교회 또는 유신교회라고 하는 교회에 이 오규린 목사님이 담임 전도사로 파송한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는 오규린 전도사님이 부임했습니다. 오규린 전도사님에 대해서는 천구백십삼 년생이고 삼십구 년부터 목회를 시작했고 첫 목회지가 유신감리교였다는 것 외에는 잘 알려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 영향이 없었을까요? 그를 바라보고 큰 인물이 하나가 나오게 되는데요. 서울연회 초대 감독이었고 한국교회 감독회장이었던 오경민 감독이 오규린 목사님의 사촌지간입니다. 기독교 타임지 이천일 년 일월 십일일자 기독교 신문에 그가 회고록 기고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썼습니다. 어, 오규린 목사에게 일본 대학에서 사회과를 육 년 만에 졸업하게 되는데 편지 한 통이 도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규린 목사가 보낸 편지를 보고 이렇게 썼습니다. 동생이 육 년 전 동경으로 떠날 때와 지금은 우리 사회 현실이 너무나, 너무나도 변화해서 동경에서 어, 대학 사회과를 졸업한 청년이 농촌 사업을 한다고 농촌에 들어가면 당국의 감시가 심하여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므로 서울에 돌아와서 신학을 하고 농촌 목회를 하면 그것이 농촌 사업이 되는 것이니 서울에 와서 신학을 공부하면 좋겠다는 형님의 권고가 있었습니다. 나는 형님의 권고에 따라서 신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나의 신학의 길로 인도해 주신 나의 제이의 인도자요 나의 은인이신 오규린 목사님을 영원히 잊을 수 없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십칠일 날 구십사 세로 오경민 감독님이 하나님의 부르심 소천을 당하게 되시는데요. 이십이 년 목회한 동대문 교회에서 장례 예배가 열릴 때 자교교회에 담임이셨던 이승호 목사님은 조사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산지방 감리사로 사역하시며 굵직한 목회 사역의 흔적을 남기셨습니다. 감독님께서는 예산 목회를 통하여 이루어 놓으신 가장 큰 업적은 감리교회를 위해 유력한 일꾼들을 키워내신 일입니다. 감독님께서 목회 당시 길러주신 나원영 감독님을 비롯한 훌륭한 목사님들은 감리교회의 보배였고 거성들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스물일곱 살에 무명의 독립운동가로 살았지만 그의 정신과 신앙은 이렇게 감리교회로 아니면 독립운동으로 연결되게 된 것입니다. 여리고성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정의가 아니면 끝까지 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우리의 것으로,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이곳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러한 진정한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미국 땅의 여리고성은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의 여리고성은 무엇입니까? 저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여리고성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젊은이들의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독립정신을 고취시키고 애국, 애족 사상을 가르치고 예수 사랑이 나라, 나라 사랑이라고 아무리 가르쳐도 그것이 잘 먹혀 들어가지 않는 현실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것으로 마음을 새롭게 다잡고 일어서서 나아가면 그들의 여리고성 마음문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리고성을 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대한 역사의 흐름에 정의로, 사랑으로 하나님의 쓰임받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여리고성을 열고 그 이후를 준비해 나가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백팔십육 장 우리 응답 찬송 부르시겠습니다.